이번 영상은 돌아간 자전거 핸들 바로 잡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이딩을 하다 보면은 뭐 클빠링이라든지 아니면 낙차 등으로 해서 자전거가 넘어지면서 바닥과 부딪히면서 이 레버 쪽 후드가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전거 레버가 돌아간 경우 바로 잡는 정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후드, 이 고무를 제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후드를 쉽게 이렇게 뒤집을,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 자, 뒤집어서 지금 이 레버 같은 경우에는 R 칠천 신형 백오 레버입니다. 대부분 뭐 로드 레버의, 레버 같은 경우에는 정비가 다 비슷하니까 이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레버 후드를 까보시면은 여기 요 이 부분이 보이시나요? 자, 보통은 이 오 밀리미터 육각 렌치가 있으면 됩니다. 자, 보통 후, 후드 레버를 까시면은 육각 렌치를 꽂는 부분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 오, 오 밀리미터 육각 렌치를 꽂는 곳이 이 레버, 돌아가는 레버를 조절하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 밀리미터 육각 렌치를 꽂으시고요. 자, 반시계로 돌려주시면 레버가 풀립니다. 자, 레버를 이렇게 자, 반시계 방향으로 풀어주면은 레버가 느슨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육각 렌치를 풀어주시면은 여기 레버가 이렇게 쉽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충격을 받아서 여기에 돌아갔다, 그럼 이걸 살짝 풀어주시고 레버를 원래대로 바로 세워, 세워주시고 육각 렌치를 다시 시계 방향으로 잠궈주시면 끝입니다. 이 오 밀리미터 육각 렌치로 잠그실 때 주의하실 점은 적당히 꽉 조으시면 됩니다. 육각 렌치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잠궈주시면 됩니다. 너무 꽉 조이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엄청 세게 이 부분을 잠궜을 때 넘어지면서 충격을 받으면서 이게 틀어지면서 충격 완화가 돼야 되는데 틀어지지 않으면서 레버가 파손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엄청 세게는 잠그지 마시고요. 적당히 손으로 눌렀을 때 레버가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잠궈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레버를 잠궈주시고 레버가 삐뚤지 않은지 확인하시고 후드를 다시 덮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후드를 덮어주시면 끝! 자, 오늘 첫 영상은 자전거 탈다가, 자전거를 타시다가 이게 돌아간 레버 수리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대부분 오 밀리미터 육각렌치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시면은 혹시나 라이딩 중에 레버 틀어졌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